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일일 종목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국 쪽에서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중국에 수출하는 물량의 일부를 관세를 매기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혼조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쪽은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코스닥은 기관 외국인이 동반 매도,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 초반에 매도해서 빠르게 매수로 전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때문에 시장 상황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코스피는 횡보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저항 부근에 존재를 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의 경우는 이전에 저항을 지금 돌려내려고 하고 있죠. 어, 돌려내게 되면 팔백이십이 포인트까지는 더 올려도 되겠네요. 팔백이십삼 포인트 부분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코스피 코스닥이 키 맞추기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흐름 확인해 보시게 되면 몇 개만 체크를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를 오만 사천 원에 매수를, 아, 목표가로 정해드렸었는데 이 목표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차 목표가를 육만 삼천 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손절가도 변경을 좀 해볼게요. 어, 그 다음에 오늘 매수가 됐던 종목이 제이엔티씨인데 제이엔티씨는 만 팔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사백 원 사이에서 매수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매수까지는 다 왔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수가 진행이 된 겁니다. 전반적인 종목들을 다 체크를 해볼게요. 현재 이차전지가 오늘은 올라오는 모습이었고요. 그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코세스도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나머지 종목들은 강보합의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유, 어, 우진엔텍이 새롭게 신규 매수로 진행이 되었고 제이엔티씨도 신규 매수로 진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편입되었던 종목들과 함께 이전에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들 혹시 손절가나 이탈가를 상향 조정해야 될지를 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분석해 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이전에 저항을 돌려내려고 했던 가격이 이만 사천 원을 완벽하게 돌려내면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오늘 이차전지가 올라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만 사천 원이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만 구천 원대부터 이만 구천오백 원대까지의 목표가로 잡고 대응을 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흐름은 바뀌지는 않았어요. 제가 이전에도 언급을 해드렸던 저점이 지속적으로 지지가 되게 되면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었던 이만 사천 원 부근이 여전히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타이거일렉. 오늘 반도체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스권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번 주에 이차전지와 함께 반도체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기준으로 보게 되면 뭐 지루하기는 하겠지만 타이거일렉도 여전히 홀딩해서 끌고 가는 전략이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거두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모 신소재가 오늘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 단계 가격 제한폭 확대까지 진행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을 해보고 있었던 가격이 사만 이천사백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갭상승을 해서 올라갔죠. 그리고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었던 가격이 사만 칠천오백 원 수준이었습니다. 사만 팔천 원 부근까지 보셔도 되네요. 여기에서 지금 조정인 거고요. 이 사만 팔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육만 원 부근대까지 목표가 잡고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내일 정도는 좀 실수는 있겠지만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에스에스 관련주 아모그린텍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었던 가격이 칠천 원 전후고요. 칠천 원 전후에서 매수 타이밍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목표가는 칠천팔백오십 원 제시를 해드렸는데 뭐 여전히 칠천팔백오십 원대까지는 목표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손절가는 육천육백 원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육천칠백 원으로 상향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천칠백 원으로 손절가 상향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확인을 해볼 종목은요, 에코프로입니다. 이게 에코프로 비엠의 매출이 삼 분기부터 급격하게 뭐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을 확인을 해봤더니 삼 분기보다는 사 분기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 급격하게 상승할 만한 타이밍은 좀 delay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매수가로 제가 사만 팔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하자라고 얘기를 해드렸고요. 오만 사천 원을 손, 어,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리면서 만약에 오만 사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육만 삼천 원대까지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겠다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제는 목표 주가를 육만 삼천 원으로 상향 조정한다라는 걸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게 지금은 조정을 받으면 그럼 어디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최근에 저점으로 형성이 되었던 오만 천 원 있죠? 오만 천 원. 오만 천 원으로 손절가도 역시 상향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추후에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세스의 경우는 지속 상승하고 있죠. 지속 상승을 하면서 지금 십삼 퍼센트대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 저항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지금 목표가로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칠백 원을 잡고 있는데 뭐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들고 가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팔월 오일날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이 테크윙입니다. 이만 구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하자라고 언급을 해드렸고요. 어, 지난 금요일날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연출이 되기는 했지만 뭐 이전에 삼만 원 저항이 또 다른 단기적인 지지 저항이 존재를 했기 때문에 올라갔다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었고 오늘은 보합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하락하는 추세는 여전히 뛰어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추세가 삼만 원 부근이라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만 원을 돌파를 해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결론이 나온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바닥을 다지고요. 하반기부터 실적이 긍정적으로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돌파 가능성을 염두를 해두었고요. 목표가를 삼만 육천오백 원을 제시를 해드렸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중엔시에스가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목표가 상향 조정을 했죠. 그러면서 현재 제가 목표가로 얘기를 해드렸던 가격이 사만 천 원인데 사만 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 목표가를 상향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지가 나오는 가격이 있는데 삼만 오천 원을 제가 손절가로 잡고 있었거든요. 익절가라고 얘기를 하죠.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할게요. 삼만 육천오백 원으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 삼만 육천오백 원 수정이라는 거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 우진엔텍이 제가 지난 팔월 육일 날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팔월 육일 이후부터 며칠이 지났죠. 그런데 오늘 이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서 새롭게 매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 중에서 일주일 정도를 만약에 못 가면 정리를 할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관심 종목으로서 계속 지켜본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지지가 나오게 되면서 매수 타이밍에 나왔던 제이엔투케이바이오 만 원을 제가 매수가로 잡아놨고요. 손절가를 언급을 해드렸던 게 구천오백 원입니다. 구천오백 원 이탈하지 않았죠. 들고 계시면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아이패밀리에스씨 지난 금요일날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금요일날 상승이 이전에 지지 부근에서 저항으로 형성이 되었고요. 오늘은 거래량 없는 조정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며칠 동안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쉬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여전히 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돌파를 한 번 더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언급드리고 싶은 거는 만 칠천 원 부근대까지 떨어지게 되면 분할 매수로서 추가 매수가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만 육천삼백 원이고요. 목표가는 이만 원 잡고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이엔티씨를 이제 볼게요. 제이엔티씨는 조정을 받으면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그 가격이 만 팔천이백 원부터 만 팔천사백 원 수준입니다. 만 팔천이백 원부터 만 팔천사백 원 수준이기 때문에 뭐 이때는 매수 당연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죠. 그 다음에 손절가를 언급을 해드린 게 어제 어, 만 칠천 원을 언급을 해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 칠천 원 이전의 저점 부근입니다. 이거 이탈하지 않으면 그대로 들고 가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며칠 동안 이것도 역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쉬어가는 과정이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에 외국인 쪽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거든요. 그 외국인의 매수 수급을 지속적으로 볼 예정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도 제가 어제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안타까운 건 매수 타이밍을 제가 사만 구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 타이트하게 사만 팔천사백 원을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거는 지금 지지선을 이탈을 한 거죠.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종목을 좀 제외하고요. 다시 한번 조정을 만약에 사만 오천 원이든 혹은 사만 육천오백 원이든 조정을 받으면 그때 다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하반기에 중국 수혜 기대감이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좀 쉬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거래량이 동반이 안 돼서요. 사만 구천오백 원 돌파를 하게 되면 여전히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직은 맞는 것 같아요. 거래량이 오늘 동반되고 있지는 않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리자면 어, 에코앤드림은 수익 잘 나고 있죠. 수익이 잘 나고 있고요. 타이거일렉도 수익 괜찮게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스모신소재 오늘 급등 나오게 되면서 십구 퍼센트까지 수익률 확대가 되었고요. 제가 아모그린텍을 손절가를 육천칠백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육천칠백 원. 깔끔하게 다시 육천칠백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코프로의 경우는 제가 오만 천 원 손절가 상향 조정을 했고요. 목표가는 육만 삼천 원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오늘 급등 나오게 되면서 십이 퍼센트대 수익을 거두고 있고요. 코세스 십삼 점 오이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 다음에 한중엔시에스를 삼만 육천오백 원으로 손절가를 상향 조정을 했고요. 사만 천 원이 저항이 아니라 사만 천 원을 뛰어넘으면 그때 다시 한번 목표가를 상향 조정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참고로 한중엔시에스는 두 번째 매수입니다. 이번에 차익 실현을 이전에 차익 실현을 했고요. 다시 한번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동된 것까지 다 언급을 해드렸고요. 어, 계속적으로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제가 관심 종목을 어디에 올려드리냐면 쇼츠에 올려드립니다. 쇼츠. 쇼츠를 통해서 그냥 뭐 이거 괜찮아요가 아니라 그 종목을 계속적으로 에이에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